먹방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술 먹방 할 거예요. 술 먹방. <laughs> 자, 한잔하십시오. 이게 뭐냐면 보리차랑 그다음에 탄산수를 섞은 겁니다. 희석해가지고 오늘 맥주 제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끝난 기념 해가지고 먹을 겁니다. 축배죠, 축배. 자, 안주 한번 구워줬더니 정말 역시 마른 안주가 최고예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마요네즈랑 케찹, 제가 직접 만든 마요네즈 그리고 케찹을 이 용기에 담아줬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거 있죠, 마약 소스. 그 마요네즈랑 청양고추랑 참기름이랑 간장 섞은 거 먹을 겁니다. 이거는 에어프라이에 튀긴 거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제법입니다. 제법. 케찹이 무슨 맛이냐면 좀 더 케찹인데 좀 더 건강한 맛? 딱 먹었을 때 정말 이거는 먹어도 무해하겠다. <laughs> 그런 맛입니다. 근데 맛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맛없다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맛있고 제가 양파를 많이 넣었거든요. 왜 양파 맛도 많이 나고 맛있습니다. 자, 세미 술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보리차랑 탄산수를 섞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진짜 제법 맥주 맛이 많이 나요. 맥주의 그 알코올 맛은 전혀 나지 않지만 맥주의 그 보리의 맛이 많이 납니다. 아주 좋으네요. 자, 먹겠습니다. 청양고추와 마요네즈. 청양고추와 마요네즈를 찍어서 맛있습니다. 맥주 아주 이거는 에어후라이에 돌린 감자튀김 케찹에. 근데 마요네즈 만들면서 뭔가 속이 뜨거운데? 그새 발효된 거 아니야? 뭐 속이 뜨거운데?
신라면처럼?
응. 이렇게 뜨거운데 여기가? 아, 얼른 건강해지고 싶네요. 제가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끝났지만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반 왔습니다. 반. 8주 기다렸다가 수술을 해야 되니까 이제 반 온 겁니다. 수술 후가 제일 중요하기도 하고 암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아요. 지금 해서 뭐 다 나왔으면 정말 좋겠죠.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더 싸워야죠. 자, 8주 쉬는 동안은 운동도 꾸준히 할 거고 식단을 지금보다 더 철저히 할 생각이에요. 원래는 뭐 좀 힘도 내려고 뭐 닭고기 같은 것도 먹고 그랬는데, 닭고기도 이제 뭐 최대한 안 먹고 오리고기로 먹고, 제가 식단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목표는 제 몸을 알칼리성으로 만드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다시피 몸이 산성, 알칼리성이 아니라 알칼리성의 반대, 산성이면 암이 자라기 쉬운 조건인 거예요. 산성이라는 게. 그래서 그에 반대 알칼리화를 시켜야 되는데 몸을, 그러면은 식단도 철저히 해야 되고 최대한 알칼리성인 그런 먹을거리들, 그런 것들을 먹으면서 몸을 알칼리화를 만들고 해야 되는데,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도 몸이 산성으로 변해요. 그래서 저는 한 2주 정도 제주도에 다녀올 생각입니다. 제가 제주도에 가는 가장 큰 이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좀 더 마음의 평화를 얻고자 제주도로 떠납니다. 가서 정말 운동도 꾸준히 하고 푹 쉬다 올 거예요. 이게 건강이다. 제 몸한테 느끼게 해주고 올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참 약해요. 그죠? 스트레스 받는다고 해가지고 몸이 산성으로 변해버리고 암 걸리고. 근데 암 환자들 진짜로 먹는 거 진짜 중요해요. 먹는 걸로써 우리 몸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 그 먹는 거를 신경을 쓰지 않으면 막 먹을 거를 못 참고 막 그런 분들도 먹을 거를 못 먹으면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진짜 암 환자도 맛있게 드실 수 있고, 그러니까 최대한 참으세요. 먹고 싶은 것들 있어도 최대한 참으세요. 그러면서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면 됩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제가 최대한 암 환자분들도 그리고 건강하신 분들도 건강하게 드실 수 있게 다 제가 진짜 사력을 다해서 할 거니까요. 오늘도 정말 죽을 뻔했어요. <laughs> 이거 만드는데 진짜 진짜 엄청 힘들었거든요. 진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손 떨고 있는 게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그런 진짜로 제가 마요네즈를 처음 만들어 봤는데 정말 진짜 와.
<laughs> 아, 그리고 혹시라도 댓글에 궁금한 요리, 뭐 이것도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뭐 싶은 그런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떤 대체제를 써서라도 한번 시도해 볼 테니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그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실패해도 실패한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최대한 좋은 거 드시고 몸에 투자한다고 생각하십시오. 몸에는 아낌없이 투자하세요. 진짜 먹는 게 중요해요. 먹는 게. 진짜로. 지금 몸이 아픈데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제가 먹을 걸 먹어서 입이 즐거운 게 중요해요? 아니면 몸이 낫는 게 중요해요? 그걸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몸을 위해서 최대한 빨리 그런 거를 벗어버리려면은 식단 정말 철저하게. 청양고추가 굉장히 맵네. 아우. 사장님, 맥주 500 하나만 더 주세요. 맛집이네 여기. 자, 맥주 만드는 법입니다. 이거는 탄산수는 10g. 오, 슬러시예요, 슬러시.
냉동실에.
야, 진짜 맥주 같죠? 한 배. 아우, 진짜 술 마시는 거 같죠? 케찹 진짜 케찹은 근데 진짜 맛있다.
그 마요네즈 뭐가 되냐?
마요네즈도 맛있는데 케찹이 진짜 맛있네요. 자.
거의 뭐 치즈? 맛있어요. 진짜 저는 진짜 열심히 치료를 할 거예요. 이렇게 제가 식단을 열심히 하고 진짜 철저하게 암을 말려 죽인다는 생각으로 진짜 나부터가 강해져야 돼요. 그 누구도 내 몸이 아니잖아요. 내 몸은 내 몸. 본인이 지켜야죠. 본인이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돼요. 저는 이제 6월 말쯤에 수술을 해야 돼요. 수술을. 뭐 로봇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복강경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암이 많이 줄지 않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개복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수술한다고 해서 또 다 낫는 것도 아니에요. 수술하고 나서도 경과를 지켜보고 항암 치료를 더 하든지 할 거예요. 나머지 뭐 남은, 그러니까 뭐 미처 떼어내지 못한 그런 암세포들 여기저기 뭐 있을 수도 있는 세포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다 <clears throat> 제거를 해서 경과를 지켜봐야 돼요. 수술을 해도. 수술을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항암 치료를 다 했다고 해서 다 낫는 것도 아니고, 이 8주 동안 뭐 줄이는 것도 중요하고 뭐 항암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고 방사선 치료도 중요한데, 이렇게 다 줄여서 수술을 했을 때 수술을 하게 되면은 상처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세포들이 막 움직여요. 회복을 하려고. 동시에 암세포들도 막 움직입니다. 그때도 막 암세포들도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가 제일 중요한 시기죠. 그 암세포가 움직일 때 어디 뭐 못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는 제 몸이 알칼리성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칼리성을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암이 자라기가 쉽지 않은 몸, 그걸 만들려고. 그래서 막 암도 지들 안 죽으려고 막 여기저기 막 붙으려고 그러고 막 그럴 거예요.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시기죠, 그때가. 그러니까 반을 온 것도 아니에요, 사실. 한 4분의 1 왔습니다. 이제 나머지 4분의 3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야죠. 오늘 술 먹방 즐거웠고요. <laughs> 즐거우셨나요? 네, 저는 즐거웠어요.
티셔츠 이쁘죠? 먹방하기, 술 먹방. 오늘은 좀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술에 취하면 또 말이 많아지잖아요. 술 한잔 했으니까. 사장님 여기 얼마예요? 지금까지 먹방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끼 또 배터리 없다고 빠져가지고. 아까도 내가 주인이 그렇게 힘들게 휘젓고 있는데 새끼.
저 새끼 배터리 없대! 저 새끼가 배터리가 없어! 저 새끼가 왜 배터리가 없어? 됐어. 고모. 야, 왜 배터리가 없어? 새끼야, 내가 힘내고 있잖아. 너도 힘을 내, 새끼야.
배터리 없다고 새끼가. 자, 너도 한잔해 새끼야. <laughs> 고생했다. 마요네즈 정말 힘들었어요, 만드는 거. 이거는 진짜
아!
진짜. 자, 근데 보세요. 사람 몸은 머리가 지배하죠. 뇌가 지배를 하고 있죠. 뇌가 신호를 보내서 위에 위산을 내보내고, 뇌가 신호를 보내서 백혈구를 어디로 보내가지고 치료를 하고, 모든 거는 뇌가 관할을 한단 말이에요. 제 몸은. 근데 사람이 뇌를 한 10% 채 못 쓴다고 하잖아요. 10% 채 못 쓰고 지내고 있다. 아인슈타인이나 뭐 진짜 엄청 기발한 과학자, 수학자, 뉴턴 뭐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한 정말 20% 가까이 쓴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야 20% 정도를 쓰는 거라고 해요.
그러면은 제 뇌 용량을 많이 이렇게 활용을 많이 할수록 그러면 제 몸을 더 제 의지대로 관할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정말 저 뇌 신호를 보내서 뭐 위산을 나오게 하는 것처럼 세포 하나하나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죠. 뇌를 만약에 100% 쓴다는 가정하에. 그럼 만약에 100%를 뇌를 100%를 쓴다면은 세포를 하나하나 움직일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암세포가 자라나도 암세포한테 자살 유도를 할 수 있고, 아니면 암세포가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은 백혈구들을 다 암세포한테만 보내서 암세포하고 싸워서 내보낸다거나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명상을 하는 거예요. 뇌, 그러니까 계속 한 신호를 하나만 보내다 보면은 한 신호를 계속 보내다 보면은 그 중에 10 중에 한 1 정도는 한 번은 알아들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도 100번 말해서 한 번 정도는 알아듣겠죠. <laughs> 그래서 계속 되뇌이는 거예요. 막 그래, 찾아라, 찾아라, 암세포를 찾아라. 찾아서 생포하지 말고 발견 즉시 사살해라. 죽여라, 찢어 죽여라. 그런 식으로 계속 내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뇌가 처음에는 뭔 개소리지? <laughs> 이렇게 벙쪄 있다가 어느 정도 이제 뭘 찾으라는데? 뭘 찾으라는데? 이러다가 암세포? 암세포를 찾으라는데? 그래도 뭐 찾으면 죽이라는데? 그래도 뭐 그래서 막 돌아다니다가 야, 너 암세포냐? <laughs> 이러고 다닐 수도 있잖아요. 암세포야? 응, 너 암세포야. 바로 사살. 이걸 노리는 겁니다. 저는 뇌로 치료를. 제가 생각하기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시도해보세요. 저도 시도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이렇게 해서 딱 수술 날짜가 됐는데 갑자기 암 다 사라졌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연구 대상이 되는 거죠. 아, 비결이 뭡니까? 저는 뇌를 사용해서 치료했습니다.